이전 영상은 kg모빌리티 본사에서 액티언 시승 행사 초대를 받아 실내에 전시되어 있는 여러 컬러의 액티언 차량을 살펴보고 kg모빌리티의 비전과 방향성 그리고 액티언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듣고 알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액티언의 특징, 성능 설명 영상이 아닌 실제 액티언 주행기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직 차량이 완전히 출시가 되지 않았고 시승 시스템도 구축이 안 되어 있고 이제 막 kg모빌리티 전시장에 하나둘 차근차근 들어오는 상황에 실제 공도에서 돌아다니는 차량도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특별하게 차량을 시승할 수 있었는데요. 직접 운전하며 액티언을 사는 소비자 입장으로서 직관적으로 차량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가볼게요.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피디님, 또 언제 뵐지 모르겠지만 제가 갔다 올게요.
예, 다녀오십시오.
예, 우리 S모티브 시청자 여러분 다 아시죠? 우리 최고 피디님.
안녕하십니까.
예, 화이팅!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솔비님 갔다 올게요. 예, 예. 갑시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솔비님이 텐션이 장난 아니지, 제비?
네.
응.
아, 근데 이게 이쁜데.
그러니까 골드가.
이거 타고 싶은데. 하얀색도 무난하고 이쁘니까. 토레스 타봤어요?
토레스 타봤지? 우리 그 evx 탔잖아.
그래? 제가 운전해서?
토레스 evx.
운전해본 기억이 없...
저번에 전기차 시승 받아갖고 했잖아.
아, 그랬나?
그때 기억 안 나?
언제 타본 적 있어?
<laughs>
그럼 제가 운전해본 적 있다고요?
응. 사진이 없다.
토레스를?
토레스를. 아, 우리 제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이비월드 최 작가.
제이비입니다.
예, 저희 지금 kg모빌리티 본사에서 오늘 인플루언서 또 자동차 기자로서 이렇게 협찬 차를 좀 받았습니다. 지금부터 장시간 주행기를 좀 담을 것이고요. 마이크는 우리 제이비한테 장착이 되어 있고, 아니구나, 이게 통합 마이크구나.
네. 네네.
그리고 현재 이 친구는 완전 풀옵션입니다. S9 등급이고 다 있지? 다 있어요. 완전 풀옵션.
네. 완전 풀옵션 차량. 네.
지금 뭐 알루미늄 페달 좀 빠졌다.
아, 그런 세세한적인 옵션 같은 거 빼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4, 5 차량을 지금 <laughs> 제가 부여받았고,
화이트 색상에다가 실내는 그냥 블랙.
그냥 블랙인데, 요 스웨이드 요거 들어가 있는 게 파노라마 일정도 한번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이 친구가 추구하고자 하는 디자인 방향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교육을 좀 받고 왔습니다.
아니다, black and red. 네.
그래서 냉정하게 뭐 얘기하면서 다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보여드리고, 인포테인먼트 진짜 세련됐다.
네. 맞아요.
그리고 제이비는 토레스 경험을 했었고 토레스 evx 경험한 운전자가 되겠습니다. 반자율 주행도 한번 써봐도 될 것 같고, 반자율은 2.5레벨.
네. 네, 2.5레벨.
와, 여기 내비게이션 순정도 이용했는데 좋고, 순정 괜찮은데?
근데 전체적인 승차감은 그냥 그런데요?
그냥 so so.
그냥 그래요. 그냥 so so.
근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 제이비가 지금 이거 오기 전에 디펜더를 <laughs> 갖고 왔어요.
아, 그쵸.
다 버려야 된다니까.
그런 거 비교하면 안 되긴 하는데 그래.
싹 씻고 다시 가야 돼.
그쵸.
PPD, 솔비님하고 BPD님하고 함께 다 지금 세팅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각자 느낌은 각자 채널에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근데 뭔가 적응이 안 된다. 내비게이션 보니까.
내비게이션하고
항상 핸드폰 보다가 내비게이션 보니까. 확실히 국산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그 브레이크가 좀 예민하다는 얘기를 아까 타자마자 제이비가 얘기했어요.
맞아요. 네.
어떻게 예민하지?
그냥 밟는 대로 밟아지는 것 같아요. 콱, 콱 밟으면은 콱 밟아지고.
밟는 대로.
좀 이게 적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예민하게 세팅된 거 맞고, 그리고 휠 타이어가 워낙 좋은 게 들어갔어요.
네.
20인치 휠에다가 미쉐린 타이어 들어갔고, 미쉐린도 상급으로 넣었다고 합니다.
맞아요.
코너는 지금 우찬신데도 밀리는 거 없지?
브레이크도 굉장히 잘 들은데요. 밀리는 거 없고.
저도 좀
토레스보다 70kg가 좀 무거워졌다 했나? 차량이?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제이비가 이렇게 자동차 행사 처음 가는 겁니다. 많은 인플루언서들 만나보겠지만 인플루언서들이 좀 내성적인 사람도 보이지?
네.
네, 보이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 방송 제이비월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난 유튜브 하고 싶은데 성격이 내성적이야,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냥 시청자하고 소통 많이 하는 거니까 자신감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지? 브레이크 한번, 풀 브레이크 잘 들어?
잘 들어요.
그렇구나. 지금 페달만 없는 상태가 되겠고, 그러니까 페달이 뭐냐면은
좀 잘 보이게 하는 그거 아니야?
알루미늄 페달, 고무 페달 말고 그거 좀 말씀.
아, 네.
Stop and go?
이거 들어져 있는데 어디서 그거 컨트롤하는지 모르겠네.
이게 지금 자 즐겨찾기가 이거 한번 눌러보면은 제이비는 그걸로 stop and go로 세팅했구나.
아, 이게 stop and go로 들어가 있다. 이게 설정이 한 열 몇 가지를 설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 stop and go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맞아, 맞아. 오토 홀드. 그렇구나. 이거 하고 다시 계기판 바로 뜨네.
끄면은 여기 뜨네요. 계기판에 오토 홀드라고. 근데 얘 그거 없나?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게 없어.
네. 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파노라마 선루프랑 일부 옵션을 대거 투입을 해서 또 나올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파노라마 선루프만 계획하는 게 아닌 거야.
그쵸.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이것저것 다 큰 그림이 있는 것 같아요.
큰 그림이 있는 거야. 그지? 맞아, 맞아. 큰 그림이 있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룸미러에, 백미러에 스티커조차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제 입장에서 또 말씀드려보면은 바람 좀 있고 오늘 태풍 오는 날이었거든요. 공교롭게도. 그리고 노면이 젖어있는 상태고 빗물이 좀 튑니다. 휠 하우스에서 물튀임이나 이런 잔 진동 같고 소음 같은 걸 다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흡음에 대한 범위를 대폭 대거 적용했는데, 아까 담당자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아까 들었잖아, 엘리베이터에서 타이어 자체가 저소음 타이어를 채택을 했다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 말씀을 좀 전달을 좀 제가 추가적으로 드리고, 부드럽지 않아?
네.
오히려 이런 일반적인 구간에서는 제가 느끼는 건, 조수석에서 느끼는 거는 또 이건 오히려 디펜더보단 부드러운 것 같아요.
부드러워요? 어,
이럴 때 세팅은. 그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와, 이거 빗물 묻어도 젖질 않네.
스웨이드 재질.
젖질 않아. 이거 오늘 좋은 예다.
아, 그래서 거기랑 팔걸이랑 스웨이드 같은 스웨이드인데 좀 다른 재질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구나. 여기. 아, 요거는 부드러운 스웨이드, 요거는 그 방수.
네. 좀 딱딱한데 방수되는 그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죽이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제이비로 보여주면 이렇게.
근데 이 시트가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왜?
안전벨트가 좀 빨간색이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렇구나. 이게 빨간색 안전벨트 같은 경우는 사실 AMG 퍼포먼스 차량들이 좀 많이 선호하는 건 있지.
네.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이게 공교롭게도 우천시 이런 날씨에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단 주행감 저는 조수석에서 만족스럽긴 합니다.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핸들도 굉장히 포지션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도 뚫려 있어가지고 여기 딱 잡을 수 있고 또 두껍게 해놨더라고요.
그러네. 오히려 이거 좀 특이하다.
잡으라고. 아, 그리고 그 뭐지? 배기음. 그거 설정 어떻게 하죠?
배기음, 액티브 배기 사운드.
액티브 배기 사운드?
자, 일단 신호 걸려요. 지금 홈에서 들어가서
여기서 아마 조작을 할 텐데. 아, 메뉴에 어? 이건가? 뭐 많이 있는데?
요거다, 요거다. 그러면 다시, 네, 처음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맞아요, 근데?
지금 내비게이션 그냥 킬게. 제이비 키고 요거 내려서 제이비가 요거 선택.
네. 요거.
배기 사운드 됐다.
어?
와.
<laughs> 그러네요.
뒤에 그르르 거리는 거 뒤에 소리가 나거든요.
네.
이거 뒤에 스피커일 거야.
근데 이게 그냥 소리만 해주는 거죠? 뭐 아무런 그런 기능도 없고.
그렇지. 일단 이 키고 가볼게요, 여러분.
출발할 때 한번 알겠네요.
얘가 뭐 저기 배기량이 높은 건 아니니까.
그래도 나름 편하게 여기 잘 딱 돼 있네요, 여기.
그러니까.
드라이브 모드도 있어요. 스포츠 모드도 해볼까요?
해볼까? 스포츠.
아, 여기서 이렇게 컨트롤 하는 거구나.
가자, 제비. 어라?
오,
어머나? <laughs>
액티언에서 이런 느낌이?
오우, AMG인데? 이 느낌 나는데, 여러분?
그러게요. 소리가 뒤에서 막, 오, 뗐다가 넣으면은,
와, 이거 옵션 넣으셔야 돼. 와, 제비가 없었어.
<laughs>
그 정도네.
근데 진짜로 그냥 소리만 좀 더해주는 느낌이에요.
출력은 아니고.
네, 출력은 아니고.
아, 그렇구나.
근데 나름 스포츠 모드 했는데 출력도 좀 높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이게, 그러니까 토레스에 비해서 출력을 더 올렸고, 동급 대비 뭐 투싼, 스포티지 이런 그보다 훨씬 올려놓은 건 맞고, 토크가 소렌토 그리고 산타페보다는 더 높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죠.
그건 좀 참고하셔야 돼요. <coughs> 맞아요.
29.6km였나? 네.
어쨌든 액티브 배기 사운드 궁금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괜찮은데?
오, <laughs> 그러네요.
진짜 괜찮은데? 아니, 이 액티브 배기 사운드 물건인데 이거?
이게 S9만 들어가는 거예요?
S9만.
S7 없는 거예요?
S7은 없고 여러분, S9만 액티브 배기 사운드, 그리고 서라운드 카메라 지금 들어가는 거 360도.
테일게이트 전동.
그리고 트렁크 전동. 그 정도.
전동을 S7에는 뺀 이유가 아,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아마 여러분 다 넣을 것 같아요. 그지 제이비?
맞아요.
다 넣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갈 것 같고, 그 일정에 대한 건 제이비가 이따 말씀드리든가 할게요.
이 모드를 또 바꿔볼까?
모드를?
스포츠 모드는 윈터,
Winter,
뭐 normal, normal, 스포츠, 윈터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normal. 아, 세 가지만. 지금 제가 여러분 안전하게 섰고요. 그대로 뒷좌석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열 수 있고 뒷좌석으로 갈게요. 그래서 그대로 탑승을 <clears throat> 하고, 오케이. 자, 안전벨트 하고 제이비 편하게 가. 와, 제이비 더 잘 들려.
거기 더 소리 잘 들리잖아요.
대박. 이거는 스피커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하부에 배기 머플러를 아예 이렇게 세팅을 한 겁니다. 아, 그리고 뒷좌석 승차감 지금부터 전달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자, 우리 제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뒷좌석의 승차감 괜찮고, 자, 여기 내려서 컵홀더 보시고, 제가 지금 앞에 굉장히 여유있게 아까 세팅을 했잖아요. 너무 뒤로 가 있어서 심지어는. 근데 무릎 공간 정말 여유 있고요. 186키가 돼도 이렇게 충분히 되고, 머리 위에 공간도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딱 1m래요.
이렇게 1m 높이가, 아, 그렇구나.
네, 1m. 네.
정말 여유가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엔 토레스보다 약간 좀 낮은 것 같던데요, 개인적으로.
그렇지, 쿠페라. 그리고 발 신발도 여기 쑥쑥 들어가서 편합니다. 이게 안 들어가는 차가 있어요. 옛날 스팅어 차 같은 경우 막 걸렸어요.
그리고 1열에서도 뒤에 열선 조절을 해줄 수 있대요.
인포테인먼트가 이렇게 토레스는 없는데.
토레스에는 없었는데 액티언부터 그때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손잡이는 운전석은 없고 나머지 이런 데는 다 있고, 이렇게 손잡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제이비, 저거 신호 넘어서 액티브 배기 한번 꺼볼래?
네. 네. 아, 네.
오케이.
지금 끌 수 있어요?
지금 꺼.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아, 확실히 줄어든다.
좋아. 이렇게 하면은 그래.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이게 여러분, 저 부모님이랑 아이들 데리고 다닐 땐 끄는 게 낫겠다.
맞아요.
훨씬 더 정숙하네. 차이가 있다. 그럼 미안한데 다시 한번 켜볼래?
됐어. 켜졌어.
안 느껴지는데요?
아, 지금 됐다. 지금 됐다.
됐다.
제이비월드 시청자분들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어쨌든 뒷좌석 승차감 이제 조금만 더 갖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핸들도 잘 잡아주고.
잘 잡아줘.
네.
지금까지 뒷좌석 승차감도 편합니다. 멀미 없고, 때마침 또 앞에 토레스 evx 가네요. 이 배기 마음에 드는데 제이비?
네. 그냥 잠깐 심심할 때 트는 용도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 2열에 대한 승차감 만족도 높으실 겁니다. 저희 공정하게 방송하고 있는 것이고요. 허위나 거짓 절대 없이 오늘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kg모빌리티에서 차만 빌렸지 뭐 계약서, 서약서, 사인해서 뭐 좋게 얘기해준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맞지 제이비?
네.
정말 믿으시면 되겠고, 승차감 생각보다 만족스럽습니다. 액티브 한번 꺼볼까? 배기.
꺼볼까요?
자, 정말 세단 느낌으로 정숙하게 다니시면 되겠고, 약간은 하드한 세팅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고속주행에서 하드한 세팅이 좀 들어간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속도, 지금 현재 속도는 60km거든요. 60km 미만에서 굉장히 부드럽고요. 60km 이상에서는 좀 하드하게 세팅이 돼서 약간 승차감을 이렇게 제공을 해줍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제이비가 추가적으로 주어진 내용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저는 이제 편안하게 쉬면서 자면서 목적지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제이비 부탁해.
네. 근데 확실히 이 차량 폭이 좀 넓어진 게 좀 느껴져요.
그지.
네. 1.9m였나?
맞아.
확실히 차선 대비해보면은 굉장히 넓어졌다는 걸 좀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뒷좌석에도 그게 느껴지네.
주차장에서. 자, 주차를 할 때 surround view를 좀 켜봤는데 어떻게 하지? 아, 여기 있구나. Surround view로 주차를 잘 완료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잘 나오고 360도로 차 밑까지 공간을 확인할 수 있죠. 완전 깔끔하게 주차를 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아니면은 아예 차량을 해가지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옆이랑 앞에 다 확인을 할 수 있죠. 이 surround view 시스템이 S9 trim에만 있고 S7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겠습니다. 또 다양하게 살펴보는데 여기 설정 들어가니까 뭐 이렇게 애니메이션, 핸들 조작 시 3D 활성화 이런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Around view에 굉장히 많은 그런 시스템을 탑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시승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본사 시승기 행사에서 들은 내용으로 내년에 출시되는 액티언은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와 HUD 시스템 탑재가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차량이 2025년에는 kg모빌리티가 다양한 모델 차량에다가 하이브리드를 접목시킨다고 하니까 액티언 차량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액티언 시승과 살펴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량 정말 좋네요. 확실히 가격도 괜찮은 차량이고 S9 trim까지 올려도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